안녕하세요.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지만 우리 몸속 혈관은 이미 나이 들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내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가장 실천적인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혈관도 나이를 먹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혈관은 매일 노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혈관의 탄성이 떨어지고 내벽에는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하죠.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 뇌졸중, 심근경색, 고혈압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혈관은 몇 살일까요? 혈관 나이 자가 진단 체크리스트를 함께 살펴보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찬다. 다리가 자주 저리고 시리다. 쉽게 멍이 든다. 손발이 자주 차갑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편이다. 이 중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혈관 나이 점검이 필요합니다. 혈관 나이를 예측하는 데에는 몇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 혈압과 혈당, 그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 또한 허리둘레, 체중 변화, 운동 습관 역시 혈관 노화의 중요한 단서가 되죠. 최근엔 혈관 탄성 검사나 동맥경화 지표 검사로 정확한 나이 측정도 가능합니다. 혈관을 젊게 만드는 습관 다섯 가지. 지금부터는 혈관을 젊게 유지할 수 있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자기 전엔 체내 수분이 줄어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아침 공복의 물은 혈액순환을 도와 혈전 위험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주 삼 회 이상 빠르게 걷기. 걷기는 혈관 내피세포를 자극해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노화를 막아줍니다. 특히 빠르게 걷기 삼십 분은 가장 이상적인 운동입니다. 세 번째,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단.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생선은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를 줄이는 루틴 만들기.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높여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명상이나 취미활동, 가벼운 산책이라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금연과 저염식. 흡연은 혈관 수축과 산화 스트레스를 동시에 유발하고 나트륨 과다 섭취는 고혈압과 직결됩니다. 습관만 바꿔도 혈관 나이는 훨씬 젊어집니다. 실패 사례와 반면교사. 한 육십 대 남성은 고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했지만 짠 음식과 야식을 끊지 못해 결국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또 어떤 여성은 매일 만보 걷기를 했지만 흡연과 술을 병행하면서 오히려 혈관 나이는 더 빨리 늙었죠. 가장 무서운 건 나는 괜찮아라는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침 물 한 잔, 생선 한 토막, 산책 삼십 분, 작은 스트레스 관리. 이런 일상 속 변화가 십 년 뒤 내 혈관과 건강을 결정합니다.
혈관은 후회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실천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혈관 나이 지금 몇 살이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도 건강하게 또 만나요.